어?
뭐야 이거?
힘 좋으시죠? <laughs>
중방어 같은데?
로드로 드롭봉 안 되실 것 같으면 말씀해주세요.
그것도 안 돼, 안 돼.
자, 캐스팅, 캐스팅. 자, 여기만 안 누르셔도 돼요. 사이드 살짝 노리셔도 돼요. 자, 배 밑으로 안 들어가게.
꼬리 걸렸나 본데?
쳐서 치고. 어! 빠져버렸어.
꼬리 걸렸나 봐, 꼬리.
<laughs> 자, 이쪽 히트하셨으니까 왼쪽으로 좀 오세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일로 좀 오세요.
아닌가?
한데 배가.
아니요, 배 밑으로 들어갔어, 라인이.
고기 맞아요? <laughs> 근데 왜 엉켰다 말씀하신 누구죠?
어? 아, 나 이쪽 배 밑에 들어갔길래 엉킨다고.
<laughs>
들어갔어.
드롭봉 안 되십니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저거.
와, 라인 엄청 차고 나왔구나.
선생님 알방은 맞아요?
알방어가 어제 잡은 것도 40
지금 보일링?
이건 또 알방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보일링이 계속 이랬습니다. <laughs> 요거보다 좀 더 큰 게 대삼치였고.
아.
일단 뭐 또 올려보면 또 정확히 알지 않겠습니까? <laughs>
여기 발목 잡다가
야, 비늘 봐. 멸치배 베이트 비늘 봐봐.
형,
나왔어?
존나 많이 나오는데 이거
자, 여기 이쪽에 조심해 주세요. 지금 아직 히트 하셔갖고 라인 끌고 있거든요.
빨리 거두면 돼.
와, 아직도 땡기고 있어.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요?
이게 뭐야, 이게? 형광물질이 있어.
고기 맞습니까?
아닌데? 다 건진 거 아니야? 다 나온 거 아닌데?
오요?
오, 뭐야. 차고 나가는 거 봐.
요! 오!
어, 뭐야.
야, 씨, 드랙 잡 <laughs> 피부 다 갔다 또.
이게 배가 약해.
뭔가 씨발 존나 치고 나가가지고 깜짝 놀랐어.
아니, 그러니까, 저거라고.
로드를 popping대를 사용해 주셔야 되겠다.
여기는 캐스팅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배 밑에 있어도 상관없어요.
예, 이제는 괜찮습니다. 캐스팅 하셔도 돼요.
아니, 구경하는 거예요. <laughs> 네, 궁금해서.
<laughs>
알방어 아닌 것 같은데.
설마 대삼치 <laughs> 쪽은 좀 볼륨 작지 않았습니까?
아, 다랑어 새끼 아니에요?
이게 삼치가 아닌데?
참다랑어 치고는 좀 너무.
뭐, 다 웃겨.
어? 재밌겠어. 난
자, 더 빨리 빨리 해야 돼요. 뒤쪽에 보로 뭐 보인다, 보인다.
뭐야?
뭐지? 은색인데?
방어 같은데?
올라오면 그만 알지.
방어 맞는 것 같습니다.
방어.
예.
아, 응, 어딨어?
뭐야 너?
여기 이쪽에 있어요. 여기.
아.
어?
방어 아니야?
삼치인가?
참치 색깔이다.
삼치 같기도 하고.
같은데요?
참치다! 참치!
야, 뭐야.
참치야, 참치!
<laughs>
야, 참치야!
바람오니까
야, 참치라니까?
아, 참치다.
회장님 뭐 맞추면 선물 없어요?
아하, 아하. <laughs>
야, 참치 잡았네.
근데,
그럼 아까 전에 사장님 잡으신 것도 삼치인가 보네요.
야, 참치를 잡았어.
우와. 이야, 다랑 사이 좋다.
어.
방어치고는 너무 반짝반짝하길래 삼치인가 했더니 이게 씨발. 재밌겠다요.
혼자만 재미 보시는 건데요. <laughs>
야, 참치 꽤 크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올려주세요. 좀만 더.
역시 참치는 저렇게 뺑뺑 돌아. 와.
이야,
오, 빵빵.
꽤 크네.
사이즈가 괜찮다.
요, 참치 빵빵.
아, 이대로 올리기 힘들다.
와.
팝핑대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회장님 배좀 그거 괜찮아요?
그다음에,
네.
요거 이동해야 됩니다.
네.
<laughs>
엄청 큰데? 사이즈가?
쭉.
왜? 알잖아, 스타일.
살짝 걸렸다고 했대요.
작은 거 안 잡는 거 알잖아.
아.
카메라도 한번 봐주세요.
카메라 한번 봐봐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빨리
제가 걷어줘.
참치, 참치.
다랑어야, 다.
다 당한 거야? 그래, 잘하라니까. 떼는 거 보면.
오호.
근데 아까 큰 것들이 들어와 있었단 말이야.
한 번만 더 올려주세요. 예, 안 들어왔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야. 다들 방어 잡으러 오셨는데 이걸 잡고 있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손맛 괜찮으셨어요?
프론트 먹었구나.
오, 자식, 튼실하구만.
앞에 프론트 먹.
방어 같은데?
방어다. 사이즈 좋아.
어이,
괜찮다, 이거. 에이.
이야, 샤. 줄 풀어주시고요.
어이, 나.
오,
이 정도만 돼도 뭐.
그러니까요. 일단은 제가 먼저 이동한 다음에 이동 좀 먼저 할게요, 사장님. 네. 오. 자, 주 캐스팅 조심하세요. 항상 안전하게.
아무튼 지금 점프하면 보여.
와, 어마어마하다. 왜 히트가 없나? 와, 올라가는 거 봐. 야, 이거 오후가 더 터질 것 같은데?
이거
자, 항상 뒤쪽 보시고. 고기 막 뛰어다니는 거 보여요? 와. <laughs>
올라왔어요. 저거.
자! 아이, 빠져. 오케이, 오케이. 아, 있어, 있어?
예.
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가. 자, 히트, 히트. 중앙 히트.
이거 걸렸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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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넌 당겨. 잡아, 당겨. 너 이제 뒤쪽으로 와. 뒤쪽으로 와, 뒤쪽으로 와, 너 뒤쪽으로 와.
낚싯대, 낚싯대, 낚싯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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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선수 히트! 빠졌어요?
아이고.
걸렸나요, 거랑?
아니, 안 걸렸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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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해야지, 한다. 못 걸렸다, 못 걸렸다, 못 걸렸다.
옆구리 걸렸어.
옆구리 걸렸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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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빨리, 빨리, 빨리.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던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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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됐어, 됐어. 너 빨리 라인 뒤로 빠져, 빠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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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예. 야, 이쪽 구석 들어와. 구석탱으로 와. 어. 그래, 안 걸리지, 다른 사람한테. 힘들지? 재밌지?
개꿀이네.
저기 히트 있다. 맞아. <laughs> 히트! 좋습니다. 참치 두 번째. 오, 좋아요. 오, 드랙바. 자, 캐스팅, 캐스팅! 사장님, 잠시만요. 사장님, 아니, 예.
자리 바꿔.
바꿔서. 사장님, 이쪽으로 오세요.
아, 빠졌어.
아.
아.
아. 뒤에 확인하고. 히트! 드디어 히트! 아, no! 다시, 다시, 다시!
아, 빠졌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라인 나갔어.
히트, 히트, 히트! 아! 히트!
와, 라인 나갔어.
좋아요. 너 이쪽 더 와. 여기 잡았으니까 더 와. 야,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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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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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넌 들어, 들어, 들어.
아, 배를 뒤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자, 뒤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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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으로. 나와, 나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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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괜찮습니다. 아직 괜찮습니다.
빠졌어. 아유, 또 빠졌어.
잡았어요? 두 분 잡았어요? 여기 지금 배 밑에 들어가서. 자, 뒤쪽 뒤에 사람 있습니다. 조심하시고.
아, 다 올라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오, 잠깐, 잠깐, 잠깐. 라인 너무 많이, 예, 너무 많이 감았습니다. 좋아요. 올라올 때, 수면 좀 올라올 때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와, 드랙 쫙 하니까 라인 쭉 떨어졌어.
와, 와, 저희 방금 되게 좋은 어군이었는데 양쪽으로 그냥 안 잡을 수 없었어, 이건.
씨발. 그러니까 엄청난. 아,
올리기 힘들. <laughs> 저 뜰 체질 하고 싶습니다.
그만 움직여라. 자, 됐습니다. 자, 다음에 올 때.
예, 예. 더 올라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오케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야, 야, 와, 야, 진짜 사랑해.
아, 역시 싱킹이야.
아, <laughs> 와, 대박. 안 돼, 여기 들어가 버렸다. 볼베어링이 들어가 버렸다. 알았어, 알았어.
그냥 드랙이 쭉 하니까 라인 쭉 끊어졌어.
무섭게 왜 그래.
<laughs>
또 센 거 아닌가?
안 돼.